자, 오늘은 오랜만에 본업 렝가가 아닌 오늘도 재밌는 챔피언으로 탑가기 컨텐츠, 오늘은 에이피 렝가를 가지고 왔는데요. 재미난 build가 생각이 나가지고 제가 직접 만들어 왔는데 다재다능 나보리 에이피 렝가입니다. 이렇게 템이 네 개가 나왔을 때 다재다능이 full stack이 터져요. 요새 좀 핫한 룬이죠, 이 다재다능. 이게 rengar W가 cool time이 좀 길거든? 좀 긴 편이라 에이피 rengar 할 때 좀 치명적인 단점인데, 이 나보리를 간다면 이게 skill cool이 이렇게 마구마구 줄어드는, 저번 패치에 나보리 rengar 버그가 사라졌기 때문에 가지고 와봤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지금 나보리가 템이 너무 좋아. 이천육백 원밖에 안 하는데 효율이 잘 나오죠. 렝가랑도 잘 맞아서. <laughs> 일단 성능은 모르겠고 너무 재밌어 보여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나보리로 무한 W를 쓰는 그런 에이피 rengar 벌써 재밌죠? 바로 가보자고.
찾았다.
짱 재밌는 에이피 rengar 보여드릴 거고요. 상대 top은 잭스네요. 한번 맛 봐보자고. 아, 근데 잭스 상대로 에이피 rengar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하죠? 사실상 근데 이 다재다능이라는 룬 자체는 내가 봤을 때 사실상 렝가를 위한 룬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긴 했는데 너무 재밌겠다. 선제 공격 한턴 빠지고 지금 여기까지. 아, 그리고 무조건 더블 선마로 갈 겁니다. 사실상 선제 공격 위주로 뜬다는 마인드. 이렇게. 이게 또 다음 패치에 선제 공격이 nerf를 먹기 때문에 그 전에 꿀 빨아보자고요. 지금 여기까지. 어? 좀 아픈데? 한턴 빠지고. 자, 잭스 뭘 할 수 있지? 간격 없잖아. <laughs> 안됩니다. 절대 안되지. 아니, 서포 앨리스의 로밍 뭐야? 뭔가요 이거? 뭐지 풀어주고. 내 라인 선제 공격도 구십일 골드 정도 벌었네요. 아니, 나 자연스럽게 왜 Q를 두 개 찍었냐? <laughs> 이게 습관의 무서움이긴 해. 진짜 자연스럽네. 아, 근데 잭스 상대라서 나보리 효과를 잘 볼 수 있을진 모르겠다. 살짝 애매하긴 하죠? 선제 공격 아주 맛있고, 광해검 떠가지고 딜이 잘 나오긴 해. 아직은 사실상 에이피 렝가가 아니긴 합니다. 여기까지. 지금 안무빙 쳐요? 이렇게 에이디 rengar 하고 있는 느낌이긴 한데 지금이다. 여기까지. 이거 점화 돌 때 kill각 봐볼게요. 이런거.
좀 kiting 하면서 들어가시고 kiting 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 근데 너무 맛있다. 자, 일단은 이러면은 교류 발전기까지 사가지고 다재다능 첫 번째 거 터졌습니다. 벌써 재밌는데 그냥? 다재다능 터져가지고 주문력 올라갔습니다. 선제공격. 선제공격은 현재 이백 골드 정도 벌었네요. 좀 갉아 먹으면서 자, 영약 마시고 다재다능까지 떠가지고 얼마나 센가 궁금한데 안 싸워주나? 자, 이번 턴에 한번? 와우, 반피. <laughs> 아니, 다재다능 짱 센데? 영약까지 마시니까 딜이 시원하게 박히긴 하네. One more time? 여기까지. 이게 은근히 잭스 상대로 에이피가 괜찮긴 하죠? 잭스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집 한번 끊어주고 여기에 선제공격. 야미. 미안합니다. 근데 이게 에이피라서 더블유 없으면 딜이 없긴 합니다. 대신에 라인 클리어는 좀 맛있긴 해. 이렇게 묶어놓긴 했다? 되나? 잡긴 했다. 어? 미안하다. 일단 나라도 살자. 일단 대망의 리치베인 완성? 잘 크긴 했다. 선제공격 삼백삼십 골드 벌었습니다. 딜이 얼마나 잘 나오려나? 가줄게. 자, 이런거? 탈진은 반칙. 일단 잡긴 했어. 살려주실 분? 안돼. <laughs> 아, 근데 탈진을 생각 못했네요. 오케이. 일단은 다재다능 풀 스택 채웠습니다. 가고 있긴 해. 궁 키워 가줄게. 천천히 봐볼래? 구도가 막 좋진 않은데 탈진이 또 있네? 잡긴 했다. 에이피 렝가라서 <laughs> 다른 건 모르겠고 너무 재밌는데요? 에이피 렝가 자체를 너무 오랜만에, 이번 시즌 거의 처음 아닌가? 자, 에이피 렝가의 장점, 타워를 굉장히 잘 민다. 두 칸, 자, 세 칸, 네 칸, 다섯 칸 가능? 와, 다섯 칸 됐다. <laughs> 이게 리치베인 에이피 렝가? 이게 된다고? 이거 다재다능까지 있어서 가능했던 것 같기도 하고. 이번 턴에 한번? 여기까지. 어, 딜 잘 나오긴 하죠? 어? 여기까지. 다음번에 킬각입니다. 어? 자신 있어? 들어가시고 살려주세요. 미안합니다. 와, 살았다. 뭐야 이거. 미안해. 끌어주고 한 턴 빠지고.
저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더 들어가는 건 좀 애매해 보이긴 한다. 그래, 이게 다재다능 에이피 렝가지. 진짜 짱재밌네. 일단 나보리까지 나왔습니다. 십사 분 이 코어. 게임 템포가 좀 빠르긴 하죠. 현재 선제 공격은 오백 골드 정도 벌었네요. 자, 이제부터 무한 스킬 렝가입니다. 아, 네, 상대팀 조합이 나보리를 맛보기는 좀 애매하긴 하다. 어? 이번 턴에 잭스한테 나보리 렝가 실험? 반드시 가야지. 잭스님, 나보리 맛 좀 보자. 일단 빠지고 나보리로 쿨 돌려요. 쿨 돌리고 한 번 더 독박. <laughs> 짱 웃기네. 아니, 맛있는데? 이게 에이피 렝가는 진짜 W가 생명이라 W를 많이 쓰면 쓸수록 좋습니다. 아이고, 여기 난리 났는데? 이런 거 봐줄게요. 나보리 렝가니까. 한 턴 빠지고 앨리스까지 마무리 될 것 같은데? 이런 거? 아이고, W로 삭제시켜주고 일단 우측까지 나왔습니다. 삼 코어 완성? 아, 근데 좀 재밌는데요? 그냥 꿀재밈. <laughs> 다른 건 모르겠고 그냥 재밌음. 성능 자체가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이 다재다능이 너무 잘 어울리긴 한다. 아이고, 일단 나 뛰어가고 있긴 한데 뒤에 있는 제리 볼게요. 저는 일단 삭제시켜주고. 어? 까비. 여기 제리 보이지 않았나? 가자. 제리 한번 암살? 나보리 쿨 돌려주고. 아이고, 본대가 죽어버렸네? 이런 거? 좋은데요? 묶어놓긴 했어. 나보리? 아, 여기까지야. 더 되나? 나이스! 딜은 다 넣고 죽었다? 내가 제리를 잘라주자? 아, 이런 것도? 오, 위험했다. 딜이 그래도 잘 나오긴 하죠? 일단 선제 공격 무려 구백오십 골드 정도 벌었습니다. 잭스가 선 넘는다. 가볼까? 묶어놓긴 했어. 그렇지. 아주 깔끔하고. 이러면 top까지 밀만하죠? 어? 일단 밀고 생각하자. 내가 살려줄 수가 없다. 어, 나 좀 빠른데? <laughs> 아니, 우추라서 짱 빠른데요? 끝났다. 끝내 끝내 끝내. 아, 근데 이 템틀이 나쁘지 않네.
지지. 에이피 나보리 렝가로 야무진 캐리. 좋습니다. 선제 공격으로는 무려 천육십 골드 정도 벌었네요. 아, 근데 확실히 이 다재다능 자체가 너무 렝가랑 잘 어울린다. 야심차게 준비한 에이피 렝가 야무지게 보여드렸다. 오케이, nice 지지. 다음 판 가보자고. 상대 top은 트페고요. 트페 상대로 뭘 할까 고민하다가 이게 또 원거리 챔피언 카운터 콩콩이 나서스, 저번에 보여드렸었던 어둠 불꽃 횃불 나서스 한 판 해볼까 합니다. 이게 트페라서 그냥 콩콩이 들고 왔어요. 원래는 선제공격 들고 오긴 하는데 이거 원거리 챔피언 상대로 되게 좋더라고. 가보자. 짱 재밌는 나서스 반드시 가야겠지? 어? 반갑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내가 지나? 미안합니다. 아니, 여기까지. 이 정도면 딜교 나쁘지 않은데요? 여기 <laughs> 많이 따끔할 거야. 여기 그냥 콩콩이로 계속 압박할게요. 여기 계속 이 스킬로 견제. 이번 판 이 다음에 더블유 선마로 갈까? 더블유 두나가 진짜 너무 좋던데. 여기 다음번에 잘하면 잡을만도 하겠다. 계속 견제해줄게요 일단. 여기 근처에 리신도 있어서. 트페야, 이걸 집을 안 가? <laughs> 집 안 가면 죽어요. 리신이 냄새 맡고 온다. 자, 느려져라. 죽어야겠지? 잡아줘. 그렇지. 심지어 트페? 텔포도 아니라서 top은 좀 기분 좋긴 해요. 이게 원거리 상대로 에이피 나서스가 확실히 좋아. 여기 이게 콩콩이 나서스다 이거야. 리신의 top갱 한 번 더 와준다는데요? 자, 가보자. 어? 잡아. 그렇지. <laughs> 트페는 울고 있다. 이게 또 나서스가 은근히 갱홍이 좋죠? 이 쇠약 때문에. 그래, top 트페 선픽하면 혼나는 거야. 여기 트페가 신속신을 사왔는데? 신속신을. 그래도 어림없다. <laughs> 데미지 잘 나오죠? 자, 여기 계속 압박해. 느려져라. 느려지고 여기 <laughs> 이런 거 가볼까? 잡을만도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오케이. 어딜 가시나. 절대 안되지. <laughs> 이게 에이피 나서스지. 이 나서스는 언제도 재밌다니까? 이게 확실히 트페 같은 원거리 상대로 나쁘지 않죠? 요게 이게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킹받긴 해. 여기까지만 하고 집 다녀옵시다. 아, 근데 돈이 좀 많긴 한데 뭔가 집 가기가 싫냐? 집 절대 가지 않습니다. 자, 이런 거? 한 대만! 오케이. 피 많이 빼놔서 리신이 또 top 뛰는데? 이거 먼저 가든가. 어? 예? 괜찮니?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해볼래? 그렇지. 여기까지만? 무리는 안 할게요. 자, 라인 클리어 슥싹 해주고 <laughs> 그냥 딸깍하면 이긴다 진짜. 자, 맛있는 철거까지. 자, 두 칸. 자, 느려지게 하고 여기. 아니, 회풀 뜨니까 데미지가 좀 괴랄하긴 하네. 느려지게 하고 여기. 벌써 반피? 여기 집 가야겠지? 내가 칼퇴근 시켜줄게. 어, 집을 안 가? 진짜로? 까비! <laughs> 이건 참을 수 없었다. 이러면 사실상 포탑을 밀어서 이득이긴 해. 포블까지 좋아요. 일단 십삼 분 이 코어 레전드. 이제 슬슬 내려가 보죠. 계속 이 스킬로 맞춰줄게요. 많이 세거든요 지금. 그냥 풀 써버려. 화끈한 플래시. 와볼래? 오, 좋은데? 그렇지. 들어올래? 어? 좋은데요? 대박. 나 일단 들어가고 생각해. 느려져라. 이 슬로우 짱 길거든. 분화 무려 구십오 퍼센트. <laughs> 분화 구십오 퍼센트 나서스입니다. 일단 이 스킬은 뿌려놨거든? 일단 나 여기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최선이긴 해. 슬로우 넣어놨다?
당했습니다.
어떻게 한타를 잘 이겼네요. 존야를 늦게 쓰긴 했는데 존야로 한턴 잘 버티긴 했다. <laughs> 어떻게 잘 이겼네요. 나이스. 딜량도 이 등. 콩콩이 에이피 나서스 너무 재미나겠다. 오케이, 다음 판 가보자고. 지지. 아, 가보겠습니다. 다재다능 아칼리 한 판 가볼 건데 초반에 인베를 당해서 죽었어요. <laughs> 엘데스 시작이긴 한데 천천히 해보자고. 다리우스 상대고요. 맛 봐보자. 잠깐만, 나 왜 도란 링 스타트 했지? 이러면 안 되는데? 잘못 스타트 했네?
밤길 조심하라.
실수로 도란 링 스타트를 해버려서 다재다능이 좀 늦게 터지겠다 이번 판은. 아, 다리우스 솔킬 한번 따고 싶은데.
내 길은 내가 만들겠어.
다리우스 유체화 빠졌다고 하니까 좀 세게 해볼게요. Q스킬 빠졌을 때? 이런거?
감히 녹서스 깃발을 들고 와?
여기까지.
속도가 생명이지.
다리우스 Q스킬 빠졌을 때? 아, 까비. 다음 연막쿨 돌면 잡을만 하겠다.
들어가시고. 플래시까지 뺐네요. 어떻게, 다행이다. 깔끔하게 잡았다. 아니, 다리우스가 주문포식자를 사왔는데요? 주문포식자 같은 다리우스는 좀 이제부터 솔키엘은 좀 힘들겠다. 오케이, 일단 폭풍쇄도까지 나왔습니다. 이거 어차피 주포 떠가지고 제가 mid 갈게요. 내가 mid 가는 게 이득이다. 옆에 라카 나서 들어가시고. 이게 맞지. <laughs> 자연스러운 mid 라인 swap? 이런 거 용싸움 나니까 봐볼게요. 아이고. 예? 되나? 오, 다행이다. 이러면 다재다능 full stack? 좋아요. 가는 중. 들어가시고. 와, 근데 다재다능 full stack 되니까 데미지 시원하긴 하네. 난 여기까지야. <laughs> 까비? 근데 확실히 다재다능이 그냥 올릴 수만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 어? 자를만 하잖아. 잡아주고. 오, 바쁘다 바빠. 일단 갈라진 하늘까지 완성? 어, 나 가는 중. 이런거? 뭐야, 어디 갔어? 잡긴 했다? 우리 팀 짱 센데? 한타 한 번 이기면 게임 끝나겠는데? 게임 끝내 끝내. 텔 써줄게. 가능? 이렇게 해가지고 끝난 것 같네요. 지지. <laughs> 재밌겠다. 나이스.